여러분, 향이 좋아서 샀는데 막상 뿌려보니 안 어울려서 향수병 위에 먼지만 쌓여가는 분 솔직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유가 뭘까요? 향 자체가 나빠서일까요? 아니에요. 사실 구린 향은 없어요. 문제는 누구와 어울리느냐입니다. 예를 들어 맨날 헬스하는 근육맨이 과즙 팡팡 터지는 복숭아 향수를 뿌린다? 하하, 여리여리한 순정남이 묵직한 위스키 시가 냄새 향수를 뿌린다? 이거 언밸런스죠. 그래서 오늘은 나의 퍼스널 무드를 살려줄 수 있는 향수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실패 없는 여러분만의 시그니처 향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 나는 언제 향수를 쓸 건가? 향수 사기 전에 이 질문을 꼭 던져보세요. 나는 향수를 언제 쓰지? 여러분, 옷에도 TPO라는 게 있잖아요. 출근할 때 입는 옷, 운동할 때 입는 옷, 그리고 데이트할 때 입는 옷 다 다르죠. 향수도 똑같아요. 상사나 동료와 매일 마주치는 직장에 뿌릴 건데 향이 너무 강하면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은은하고 깨끗한 향이 좋아요. 반대로 데이트라 분위기를 잡아야 하는 자리라면 향이 은근히 퍼지면서 오늘은 내가 분위기를 주도한다라는 무드를 만들어주죠. 여러분의 옷장으로 가서 무슨 옷을 주로 입는지 보면 어떤 향수가 내게 어울릴지를 알 수 있어요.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길 수 있어요. 그럼 향수를 룩마다 3개, 5개 사야 하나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주로 사용하는 타이밍에 맞는 향수만 있으면 충분해요. 예를 들어 매일 출근길에 쓰는 데일리 향 하나, 그리고 데이트나 특별한 날에 쓸 포인트 향 하나, 이렇게 딱 두 개만 있어도 상황별로 완벽하게 커버할 수 있습니다. 일단 입문 단계라면 내가 자주 쓰는 상황에 맞는 향수부터 찾는 게 제일 현명할 거예요. 핵심은 단순합니다. 나는 언제 어떤 상황에서 향수를 쓸 건가? 이 질문 하나만 던져도 향수 고르기의 절반은 끝이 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나는 어떤 향을 좋아하지? 향수는 남이 맡는 향도 중요하지만 결국엔 나도 좋아야죠. 그래서 내 취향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생각해보세요. 선물 받은 향수가 괜히 손이 안 가겠어요? 이유는 간단해요. 내가 좋아하는 향과 선물 받은 향이 따로 놀면 아무리 좋은 향수라도 어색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향을 찾기가 어려운 거예요. 얼씨, 머스크, 알듯 말듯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향을 설명하는 것은 참 많으나 제가 딱 5가지 키워드로 정리해봤어요. 나중에 하나하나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 영상도 다음에 한번 찍어볼게요. 그래도 이것만 기억하셔도 매장에서 길 잃을 일 없을 거예요. 첫 번째, fresh 계열, 레몬즙 팡 터지는 상큼함, 바닷바람처럼 시원한 무드를 주는 계열, 캠퍼스 남주 스타일이죠. 두 번째, 플로럴 계열, 여자친구 꽃 사러 꽃집 문 확 열자마자 확 퍼지는 그 향기 생각하시면 돼요. 세 번째, 오리엔탈 스파이시 계열, 바닐라 시나몬의 달콤함에 묵직한 그 느낌, 바에서 만난 미스터리한 캐릭터 같은 무드로 데이트하러 갈 때 쓰면 딱 좋아요. 네 번째, woody earthy 계열. 새벽 아침 일찍 일어났을 때 흙냄새, 깊은 안정감, 차분하고 카리스마 있는 팀장님 바이브죠. 마지막 머스크 계열, 샤워 후 뽀송뽀송한 느낌, 세탁한 하얀 셔츠에서 날 듯한 향기죠. 박보검 같은 스타일이에요. 자, 여기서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은 어떤 향에 가장 끌리시나요? 그리고 어떤 계열의 향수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취향에 딱 맞는 향수를 제가 직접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는 언제 주로 향수를 사용하고 무슨 향을 좋아하는지 딱 답이 나왔으면 이제 향수를 사러 가야겠죠. 시향과 구매 요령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욕심 부리지 마세요. 10개 이상 맡으면 코가 바로 피곤해집니다. 3개, 5개로 좁히는 게 베스트예요. 두 번째, 종이 테스트만 하지 마세요. 향수는 피부 위에서 체온, 피부 타입에 따라 달라져요. 손등이나 팔에 직접 뿌려보세요. 세 번째, 시간 두고 맡기. 향수는 top, middle, last note로 변합니다. 최소 20분에서 30분은 기다려야 진짜 향을 알 수 있어요. 네 번째, 매장 직원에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냥 추천해주세요 하지 말고 오늘 배운 대로 저는 스파이시 계열 좋아하고 데이트용으로 살 거예요 처럼 구체적으로 요청하세요. 그러면 직원분들도 훨씬 더 친절하고 정확하게 골라줄 거예요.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 팁인데요. 안달나는 향기 채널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거예요. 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향수를 쉽고 재미있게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리해볼까요? 향수를 고를 때는 인기가 아니라 어울림이 기준입니다. 첫 번째, 언제 쓸지 상황을 정하고, 두 번째, 내 취향을 파악해서 계열을 좁히고, 세 번째, 시향과 구매 요령을 익혀서 향수를 사면 실패할 확률은 0에 가깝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 어떤 무드의 향을 쓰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상황에 딱 맞는 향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